10시 24분이고 오늘은 저의 휴가 날이에요. 오늘은 아무 일도 안 하고 재밌게 책만 읽으면서 하루를 보내보려고 해요. 읽고 싶은 책이 되게 많은데 뭘 먼저 읽어야 할지. 읽다가 만 책도 많긴 한데 오늘은 조금 새로운 책을 읽어보고 싶은 기분이라서 예전에 사놓고 안 읽었던 책들 조금 살펴서 읽어볼까 해요. 점심 겸 간식으로 먹으려고요. 저거 팥도 만들어놨어요. 대단한 정성이다. 사실 사 먹는 게 편하긴 한데.
아니, 당연히 편하지. 이 반죽 만들고 튀기고.
아니 그 팥말이.
어? 어?
저기요.
이거 두 개 합쳐야겠네요.
뒤 유면 이것도 넓게 해야지 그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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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터져요. 어떡하죠?
약간 만두처럼 되고. 이거 뭐야? 사이즈가 <laughs> 호두과자예요?
아까 그거요. 맨 처음에 했던 거요. 아까 두 개 합친 거잖아요.
아, 웃겨. 만들려고 하면 덜 터질 것 같아.
음.
터진 거 있어?
김애란의 잊기 좋은 이름이라는 산문집을 다 읽었어요. 소설가가 쓰는 산문은 또 다르더라고요. 섬세한 결이 많이 보여서 좋았고, 어떤 에세이 작가는 약간 조금 일상적인 단어들을 많이 사용하면서 편안하게 읽을 수 있는 책을 쓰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요즘에는 김애란의 산문은 굉장히 단어 하나하나 공을 들이고 찾아가면서 쓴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보면서도 아, 이 사람이 얼마나 고심하고 이 책을 썼을까 하는 궁금증이 많이 들었고, 제목이 잊기 좋은 이름인데 다 읽고 나니까 알겠더라고요. 이 사람이 말하고 싶은 잊기 좋은 이름 같은 거는 없다는 사실을 말하고 싶었던 거라고, 우리 안에서 잊혀진 이름이라던가 우리에게 소중한 사람들의 이름, 우리가 좋아하는 단어들, 그 단어들의 뜻, 이런 걸 굉장히 아끼고 보살피고 자주 꺼내어가면서 사람들한테 많이 들려주고 싶어 한다는 기분을 많이 받았거든요. 제일 좋았던 거는 연필에 관한 얘기였는데, 제가 그 김연수 작가의 에세이 언젠가 아마도라는 책을 읽고서 연필에 대한 관심이 많이 생겼는데, 여기에도 연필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재밌는 건 김연수 작가 에세이에 러시아에 가서 연필을 사온 얘기가 나오는데, 김애란 작가는 어떤 작가가 러시아에 갔다가 사온 연필을 선물 받았다 이런 식으로 써있는 부분도 있고, 연필을 가지고 그 작가가 번역한 레이먼드 카버의 소설을 읽고 그 연필로 밑줄을 그었다 이런 문장도 나오는데, 문학동네 맞나? 아무튼 출판사에서 그 레이먼드 카버의 대성당을 번역해서 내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그 구절을 읽으니까 아, 이 사람이 김연수 작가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제가 최근에 읽은 책과 이어지는 이야기를 보니까 재밌고 신기하기도 하더라고요. 책을 읽다가 좋은 문장이 있으면 밑줄을 긋는다. 어떤 학생과의 대화 중에 학생이 좋아하는 문장이 많은 책을 만나면 그 부분을 타이핑을 해서 옮겨 쓴 다음에 그걸 출력해서 종이에 밑줄을 막 긋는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너무 좋은 책을 통째로 옮겨 쓰면서 다시 한번 책을 읽는 과정이라는 경험을 저도 간접적으로나마 해본 일이 있기에 김애란 작가와 그 주변인들이 말하는 필사, 문장의 밑줄 긋기 이런 게 어떤 느낌인지 알고 있어서 되게 기쁜 마음으로 책을 읽을 수 있었어요. 슬프고 기쁘고 감사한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책인데, 책을 바로 읽고 이야기를 하려니까 생각이 안 나네요. 정리가 안 돼서. 아무튼 되게 재밌게 읽었고 또 다른 책을 읽어봐야겠죠? 뭘 읽어야 될지 이제.
책을 급하게 몇 권 다운받아 봤는데 어쩌면 이루어질지도 몰라. 자립, 공존, 연대를 위한 실험. 이 책을 한번 읽어볼게요. 책에 대해서는 아는 바가 거의 없고요. 그냥 리디 셀렉트 둘러보다가 재밌을 것 같아서 골라봤어요. 재미있었으면 좋겠네요. 두 번째 책, 어쩌면 이루어질지도 몰라. 이 책을 다 읽었어요. 지금 3시 42분이고 한 2시간 정도 읽었나? 간단하게 메모해 가면서 책을 읽었는데요. 장상미 작가가 쓴 책이고 이분은 시민운동가인데 시민운동을 계속 해오다가 어느 순간에 약간 벽에 부딪힌 느낌? 그런 한계를 느끼고 새로운 시도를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같이 지내던 동거인과 함께 어쩌면 사무소라는 한마디로 설명하기 어려운 공간을 만들어 나가는 그 과정이 담긴 이야기예요. 어느 직업이 다 그렇겠지만 시민운동가로서의 벌이도 그렇게 녹록치 않다 보니까 혼자만의 삶을 유지하기 위한 비용이 만만치가 않잖아요, 현실이. 그래서 반지하나 지하 이런 데를 전전하면서 살다가 우연히 민규라는 사람과 일시적으로 동거를 하게 되었다가 한동안 이제 같이 살면서 어쩌면 사무소라는 공간을 기획하게 돼요. 큰 틀 안에서는 시민운동가의 공간 실험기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혼자서 집을 찾기가 어려운 20대에 나만의 공간을 굉장히 원했던 사람이 동거인을 구해서 함께 살게 됐을 때 바깥일과 집안일의 균형을 어떻게 맞춰서 살 것이며 동거인과의 균형을 어떻게 맞춰서 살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드러나는 지점이 좋았고, 또 이제 어쩌면 사무소라는 곳은 공간 대여도 해주기도 하고 카페로 운영하기도 하면서 이것저것 실험할 수 있는 그런 유연한 공간으로 생각하고 만든 장소예요. 그래서 사람들과 만남을 지속하면서 소소한 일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데, 예를 들어서 신생아를 위한 모자뜨개를 한다든가, 아니면 나중에는 조금 성격이 바뀌긴 하지만 같이 책을 읽는 모임 같은 걸로도 발전하기도 하거든요. 인터넷이나 건너 건너 알게 된 사람들이지만 나름의 느슨한 연대를 거치면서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이 사람이 독립적인 나, 혼자만의 방에서 혼자서도 잘 살 수 있는 나를 굉장히 오래 꿈꿨지만 동거라는 형태도 겪어보고 또 어쩌면 사무소를 통해서 여러 사람을 만나면서 진정한 독립이라는 게 그냥 홀로 바로 선다는 뜻이 아니라 가족 혹은 가정이라는 테두리에 얽매이지 않으면서도 사람들과 적절하게 어울리고 이어지면서 자기만의 삶을 꾸려나가는 것을 독립적인 나라고 새롭게 정의해 나가는 과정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저도 대학을 졸업하고 회사에 다니던 시절에 회사에 다니는 나의 정체성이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일을 하는 게 괴로웠지만 일을 하지 않는 것도 너무너무 괴로웠던 시절이 있었는데, 왜냐면은 일을 하지 않으면 내가 나이지 않은 것 같아서, 내가 내가 아니게 되는 것 같아서, 이 자본주의라는 현대 사회 안에서 나라는 사람으로 혼자 설 수 없을 것 같아서 굉장히 두렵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 이 사람은 그런 시대 안에서 다르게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을 나름대로 모색해본 거죠. 그게 모두에게 다 맞는 방법은 아니겠지만 이 사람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찾아가려고 누군가를 착취하지 않고 누군가에게 착취당하지 않고 너무 먼 미래만 바라보는 것도 아니고 그냥 현재에 충실하면서 내가 생각하는 나의 가치관을 어떻게 하면 추구해 나갈 수 있을까, 이런 걸 고민해 나가는 과정이 많이 엿보였는데, 그게 저한테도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인상 깊게 책을 읽었어요. 아직 뚜렷한 답이 나온 건 아니지만 이런 한 사람의 실험기를 보면서 내 인생이니까 내 나름대로 어떤 삶의 방향을 계속 생각해 가면서 포기하지는 말아야겠다. 그게 당장은 유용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고 그게 절대로 안 이루어질 것 같기도 하지만 그거는 모르는 일이다. 왜냐하면 제목에서도 그렇지만 어쩌면 이루어질지도 몰라 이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내가 생각하는 나의 삶의 방식도 지금은 안 될 수 있지만 나중에 잘 될 수도 있고 방법을 계속 바꿔서 시도하다 보면 내가 바라는 나의 모습에 조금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 그게 뭔지는 사실 저도 명확하게 모르겠지만 계속 그런 걸 탐구하고 탐험해가면서 내가 살고 싶은 삶의 방향을 정해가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재밌었어요. 이제 저녁 먹으려고요. 4시가 다 돼가는데 밥 먹고 또 돌아와서 책 읽으려고요. 오늘 잘하면 한 권 더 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밥부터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슬시입니다. 8월 21일 토요일 8시 5분이고요. 어제 설명 못했던 책 3권 짧게 얘기해보려고요. 그래서 제가 2권 소개하고 난 다음에 더해서 3권을 읽었는데 마지막 책은 다 읽지는 못하고 한 2분의 1, 3분의 1 정도 읽은 상태예요. 그래서 세 번째 책으로 읽었던 책이 바로 이 책, 아무튼 연필이라는 책인데 굉장히 굉장히 재밌었어요. 생각보다 더 깊이도 있었고 가볍지 않고 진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아무튼 메모를 읽었을 때와 비슷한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아무튼 메모 책에서 메모를 단순히 우리가 뭔가 기억하기 위한 도구로 설명하지 않고 메모는 삶의 재료고 삶을 예열하는 과정이다 이런 식으로 소개한 부분이 있었는데, 아무튼 연필도 단순한 연필, 단순한 도구 이런 게 아니라 내 삶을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꼭 필요한 삶의 재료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재밌게 읽었어요. 연필이 어떻게 만들어졌느냐에 대한 이야기가 맨 처음에 나오거든요. 연필을 처음으로 개발한 사람이 누구라고 나와 있진 않아요. 그냥 어떤 한 여성이었다. 그리고 그 여성들은 이름이 사라져 있는 채로 기록에 남았다 라는 식으로 설명하면서, 그래서 연필이 어떻게 보면은 여성들에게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다고 말해주는 것 같았는데, 사실 이런저런 자유가 보장되지 않던 시절에 숨어서 혹은 이름을 바꿔가면서까지 글을 쓰려고 했던 여성들이 꽤 많잖아요. 그래서 이 연필과 여성을 결부시키는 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이야기라고 생각했는데, 그러한 이야기들이 책 내내 등장해서 재밌게 읽었어요. 저는 리디셀렉트를 통해서 읽었는데, 아무튼 시리즈가 리디셀렉트 같은 구독 서비스에 굉장히 잘 올라오는 그런 책이거든요. 그런데도 갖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재밌었어요. 그리고 네 번째 읽었던 책은 매거진 B의 새로운 단행본 시리즈인 잡스 중에 한 권인 셰프였는데요. 잡스 시리즈가 총 4권이 있거든요. 에디터, 소설가, 셰프, 건축가. 나머지 3권도 다 읽었고 마지막으로 셰프를 읽었어요. 순서는 조금 다르긴 한데 이거는 그냥 평범하다고 해야 되나? 기대 이하라고 해야 되나?
에디터나 소설가는 제가 잘 아는 이야기였고 건축가는 제가 잘 모르는 분야지만 그만큼 재밌고 또 새로운 이야기가 많아서 좋았거든요. 근데 셰프는 특별히 와닿는 이야기도 없었고 셰프들이 어떻게 자기 사업을 일궈나갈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책이었는데 그들의 가치관 같은 게 인상적이기는 하지만 정말로 매력적이다 라고 느낄 만한 이야기가 별로 없었어요. 그 끝에 두 분은 조금 재밌게 읽긴 했는데 잡스의 다른 시리즈랑 비교했을 때 그렇게 큰 매력은 느끼지 못했다 정도로 감상을 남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에 읽은 책은 어디서 살 것인가. 이거를 다 읽지는 못했고요. 절반 정도 읽었어요. 그래서 이 책은 우리가 살면서 시간을 굉장히 많이 쏟는 구역들, 가장 작은 단위로는 집이나 방이 있을 수 있겠죠. 학교, 회사부터 공원 같은 그런 구역들을 돌아보면서 어떤 식의 건축을 만들어야 우리가 좀 더 창의적이고 좀 더 자유롭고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 우리가 생각이 좁아지고 고착화되는 이유가 건축물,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곳들의 형태의 그 이유가 있을 수도 있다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학교는 교도소랑 비슷한 형태를 띠고 있고 똑같은 급식을 먹고 똑같은 걸 배우게 하고 바깥으로 전혀 나가지 못하게 하면서 공장에서 만드는 그런 물건처럼 키워내고 있다. 그래서 학교가 좀 더 개방적이고 자유로운 분위기를 만들려면 교육 과정을 바꾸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물론 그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학교 자체, 학교 건물이라는 자체가 주는 폐쇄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바꾸는 것도 꼭 필요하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거든요. 천장의 층고가 높을수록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많이 생각하게 된대요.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거나 조금 생각을 환기시키고 싶거나 이럴 때는 산책 같은 걸 많이 권하잖아요. 그래서 주변 시야가 달라지기만 해도 생각하는 사고방식이나 생각의 전환이 더 잘 될 수 있다 이런 거를 나름의 근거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는데, 그런 걸 보니까 우리가 어떤 삶을 살 것이냐에 어떤 건축물 안에서 살 것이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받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은 점점 1인 가구가 되고 있고 사람의 집도 점점 좁아지고 있는데, 이런 공간이 축소되면서 우리의 사고방식, 우리의 생각, 우리의 자유도 굉장히 위험할 정도로 쪼그라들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있었는데 그런 부분도 좀 인상적이었어요. 다 보지는 못했지만 재밌게 읽고 있고 다 읽은 다음에 할 수 있는 말도 굉장히 많고 다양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 번쯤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어제 되게 재밌게 책 많이 읽고 쉬면서 하루를 보냈거든요. 빨리 조금 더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날이 와서 공원이나 바닷가나 이런 데 가서 책도 좀 얼른 읽고 싶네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개인적인 휴가를 <laughs> 맞이해서 하루 동안 읽고 싶은 책들 마음껏 읽고 간단하게 감상 남겨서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제가 평소에는 나름의 원고를 항상 만들어둔 다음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 오늘은 읽고 그때그때 말하는 식이다 보니까 말을 좀 되게 중언부언하지 않았나 하는 걱정이 조금 있어요. 재밌게 들어주셨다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쁠 것 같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